안녕하세요. 저는 세븐미어캣 주차사업부 양덕희 매니저입니다. 저는 세븐미어캣 장비가 설치되어 있는 배곧동의 한 아파트에 와 있는데요. 저희 장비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판에는 아파트 명과 그다음 입차하실 때 어떤 차량이 입차하시는 정보가 표시가 되고요. 그 외에 아파트가 필요로 하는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합니다. 공동구매 프로모션 상품도 같이 함께 안내해 드립니다. 그러면 CCTV가 있는데요. CCTV는 차량의 정면, 측면, 후면, 그다음에 윗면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민께서 앱으로 본인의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는 주차 시스템 구성이 아파트에서 가장 많이 도입을 하시는 보편적인 주차 차단기 구성입니다. 입차 차선 하나, 출차 차선 하나로 해서 입출차 중앙부에 주차 차단기를 두 가지를 설치를 해서 입출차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차 차선 좌측, 우측에 모두 번호인식 카메라를 설치를 해서 차량의 외관을 스캔하듯이 영상을 인식을 하게 되고요. 이 정보를 입주민에게 모바일 앱으로 제공을 해드려서 내 차량의 외관 상태가 어떠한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러한 외관 상태를 저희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오염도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는지도 함께 분석을 해서 안내.
세븐미어캣 주차 시스템은 불법 주차 관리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을 이용하는 차량의 입출차 시간을 모두 기록하기 때문에 방문객이 얼마나 주차장에 머물렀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민 외에 외부 방문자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방문증을 교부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입주민께서 미리 사전 등록된 차량은 주차장 프로그램에서 미리 인식을 하고 있어서 자동으로 출차를 하실 수가 있고, 사전에 등록하지 않은 차량의 경우에는 방문증 발급기를 통해서 어느 세대를 방문했는지 입력을 하셨을 때만 통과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입력을 하셨을 때는 해당 세대에 방문한 차량이 맞는지 확인하실 수 있도록 모바일 앱으로 알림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서요. 해당 세대에 방문하지 않은 차량의 경우에는 거절을 누르시게 되면은 불법 차량으로 해당 차량을 별도 관리를 해서 블랙리스트 기능을 통해서 불법 차량이 아파트에 재방문하지 않을 수 있도록 관리가 가능합니다.
불법 방문하는 외부 차량은 블랙리스트로 관리하여 출입을 제한하실 수 있습니다.
외부 방문자 차량을 많이 이용하시는 입주 세대에게는 주차 관리비 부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외부인 방문자 차량이 감소가 되는 효과가 있다 보니 아파트의 주차장을 입주민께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들로 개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편의 서비스로는 차량의 입출차 시 차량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차량의 이미지를 모바일 앱으로 전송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차량의 오염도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운전자이자 아파트의 입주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차장을 이용하는데 필요한 기능들을 계속 시스템화를 해서 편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아파트를 이용하는 입주민분들을 위해서 차량 관리에 필요한 또는 주거 관리에 필요한 기능들을 계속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파트만을 위한 공동구매 폐쇄몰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공동구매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지역 경제의 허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입주민께서 아파트 인근에서 이용하셨던 상품이나 서비스 중에서 만족스러웠던 그 단골 서비스를 추천을 해주시면 다른 아파트 입주민들이 함께 이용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모바일 앱에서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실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가장 편리했던 점은 가족이나 지인이나 앱을 통해서 등록을 해 놓으면 경비실 경유 없이 발권기 통해서 바로 입차가 가능했던 점이 가장 좋았고요. 그리고 이런 시스템 도입함으로써 차량이 왔다 간 시간까지 계산이 되니까 주차장도 붐비지 않고 관리가 잘 되는 느낌이에요. 목적에 방문과 업무 선택해 주실 수 있고요. 방문 선택하시고 앞에 차량 번호가 찍히기 때문에 차량 번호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몇 동 몇 호에 오셨는지, 그리고 바로 입차하시면 됩니다. 입차된 차량이 출차할 때 시간이 계산되기 때문에 내 방문 차량이 얼마나 머물렀다 가셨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븐미어캣이 설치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에 와 봤는데요. 외부 차량은 안전하게, 입주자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븐미어캣 주차 시스템을 설명드렸습니다. 다른 단지에서 또 다양한 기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